제가 <clears throat> 지난 금요일 중고차를 집사람 하나 사가지고요. 타이어를 삭아가지고 갈아야 된다고 해서 타이어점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종업원들이 마스크를 전혀 안 쓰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여기 직원들은 마스크를 안 쓰고 근무합니까? 그랬더니 아유, 목포는 안전해요. 청정지역이라서 깨끗합니다. 그 마스크 쓰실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laughs> 그러더군요. 그래서 아니요, 저는 항상 쓰고 갖고 다니는데 차 안에 요만한 이 손소독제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보세요. 그 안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타이어를 갈고 집으로 오면서 제가 신호등 이 사거리에 대기하고 있었는데 우리 권사님, 강 권사님이 전화를 하셨어요. 날씨도 좋고 아주 모든 것이 다 평온했습니다. 아, 예, 권사님. 그랬더니 아, 우리 위층에 이춘자 목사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제 그 소식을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아! 하고 탄식이 흘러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리 이춘자 목사님 투병하시면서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래전부터 알았기 때문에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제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꼭 저의 골방으로 들어가서 여러 아픈 분들 위해서 기도하지만 또 우리 이춘자 목사님을 위해서도 빠짐없이 제가 항상 기도를 해왔습니다. 바로 전날도 기도를 드렸는데 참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이제 그 후로 이제 기도에서 우리 이춘자 목사님 건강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라고 기도 드리는 것은 이제 토요일부터는 이제 기도를, 금요일부터 이제 안 드리게 됐죠. 참 평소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인간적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2020년에 여자 바울과 같은 주의 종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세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내세관. 내세관을 가진 사람만이 유일하게 위대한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내세관이 없는 사람들은 입에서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이 흘러나옵니까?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가 나와요. 왜냐하면 그 가사는 굉장히 좋은 뜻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의미가 깊은 가사입니다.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그 가사대로 하면은 우리 시간 더 가기 전에 많이 놀아야 돼요. 어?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잖아요. 내세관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 땅은 아주 잠시의 것이고 순간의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이 점점 점점 점 가까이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그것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세관은 사람을 지탱시키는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공통점이 뭐냐면 우리 다 같이 말씀에 근거한 내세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옛날 성경에 이렇게 아주 어려운 말을 썼는지 몰라요. 예비란 말도 쓰긴 쓰지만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너희들의 집을 준비하러 가노니 그것이 다 준비가 되면 그때 너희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영접하리라. 주님께서 분명한 약속을 우리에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믿고서 우리가 무슨 환난과 풍파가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우리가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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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을 통한 내세관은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절망하는 이유를 보면은, 절망하는 사람들 보면 내세관이 공통적으로 없다는 거예요. 믿음에 의한 내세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전부인데 전부인 이 세상에서 내가 어려움 당하고 망했으니 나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내세관.
절망의 이유 중 가장 큰 것이 내세관일 것입니다. 만약에 분명한 믿음이 있으면 이 세상에 별 험악한 정말 기가 막힌 일을 당해도 이것은 괜찮아. 잠시 지나는 것이야. 나는 꾸준히 꾸준히 앞으로 나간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히브리서 믿음장을 읽어보세요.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잠시 죄의 낙을 즐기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백성과 더불어서 고통당하는 것을, 고난당하는 것을 더 기쁘게 여겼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 빼버리면 우리 아무것도 없단 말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디모데후서 4장 1절부터 8절, 1절에 보니까 자신의 왕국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분 앞에서 디모데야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이건 뭡니까? 나중 일을 이미 끌어와서 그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다. 정신 차리고 말씀을 전하는데, 옛날 성경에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근데 그게 아니고요. 때에 맞든지 안 맞든지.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에는 in season, season이라는 거예요. 때에 맞든지 아니면 out of season, 응? 때에 맞지 않는 말씀이든지 그것은 언제나 다 적용하기 때문에, 응? 그렇게 말씀을 전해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광고도 한 것처럼 바울을 생각나게 하는 한 인생을 제가 이렇게 저는 한 다리 건너서 봤습니다. 우리 권사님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쭉 들었는데 주의 깊게 제가 들어서 다 기억을 하고 있죠. 요즘은 우리가 이 코로나 때문에 거의 반년 이상 우리 가지교회를 모이지 않고 있는데, 그 가지교회 모이기 전에 가끔 가다가 제가 들어서 거의 잊어먹지 않고 제가 잘 기억을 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서글픈 분의 인생과 그 마지막을 우리는 금요일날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이내 바울을 생각나게 하였고 이 목사로 하여금 그 말씀을 지금 이 디모데후서 4장 1절부터 8절까지를 본문으로 해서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함으로써 여기서 또 폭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일어나서 지금 각 사람의 마음에 그렇지 나의 말씀의 나침판을 다시 점검해야겠다 결단이 일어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사람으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인생의 마지막 평가가 바로 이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일을 다 이루었다. 그러나 그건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이고, 우리가 이제 소천해서 하늘왕국 들어갈 때, 응? 교만하게 다 이루었다. 그러고 갈 사람 여기 아무도 없어요. 뭘 다 이루옵니까? 그러나 우리가 노력만 하면은, 결단만 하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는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들의 모든 마지막의 고백이 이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렇게 마땅히 돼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우리의 믿음은 과연 그 여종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때에 따라서는, 또 시각에 따라서는 아유, 한 박복한 여인이었어. 대학 다닐 때는 불교 학생회 회장을 지냈는데 저기 성남에서 약사로서 약국을 하면서 자기 동생들을 다 학비 대줘서 키워서 의사들도 만들고 이렇게 부양을 했는데, 거기에 어떤 옆에 있는 목사님 그 사모님이 약을 이제 그 약국에 오시는 분이 전도를 해서 그냥 그때는 건성으로 들었는데, 아, 이분이 백혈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병원 그 방에 입원실에 누워있는데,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평생 주님의 일을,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을 했는데, 서원을 했는데 그 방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죽었대요. 근데 이 목사님은 살아서 나와서, 아, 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 결혼할 때도 이제 놓치고, 그래서 이제 다시 신학을 해서 공부를 해서 저기 아주 무덥게 더운 날 중앙교회 옆에 있는 어디 조그만 저기에서 개척을 시작해서 이제 약사로 일하고 또 목회를 하고 그렇게 이제 교회를 꾸려왔는데, 교인들로부터도 많은 상처를 받고 또 형제들로부터도 상처를 받고, 참 내가 얘기를 전해 듣는 것만 해도 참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 나중에 또 정말 또 무서운 또 병도 걸려서 투병을 했는데, 그 병으로 이제 돌아가셨는데, 이야, 진짜 박복한 여인이구나.
여러분의 믿음이 그렇게 평가를 내리도록 지금 결론 짓습니까? 박복한 여인으로, 박복한 여인이었어? 이렇게 평가 짓습니까? 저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위대한 생을 마친 복된 여인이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위대한 생을 마친 복된 여인. 뭔 복이 많아요? 아, 당신 모르니까 내가 설명하자면 말이 길어. 위대한 생을 마친 복된 여인이었습니다. 왜냐? 요만큼 사는 인생을 송두리째 투자해서 영원히 사는 하늘나라의 왕국에서 의의 면류관을 썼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평가를 세상하고 완전하게 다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집에 들어가면 항상 마음이 참, 제가 좀 이 감정이입을 좀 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외로울까? 아무도 없어요. 강아지 하나, 집에 들어가면 강아지 하나 키우고 그거 가족 삼아서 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참 답답하고 병은 또 병이 계속 생길까 안타깝단 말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평가를 하면 아주 복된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8절에 보니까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시리라. 그렇게 바울이 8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 잘 생각하십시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바울은 확신했습니다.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울만의 고백입니까? 아니면 바울과 디모데만의 고백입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바울의 얘기구나. 바울 한 사람 더 써서 디모데까지 저렇게 되었구나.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그것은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에게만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지. 뭐 우리 같은 그냥 뭐 일반 교인들이야 그게 있겠어? 아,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8절 끝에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모든 자들. 조건이 있어요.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가 믿음 안에 있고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바라고 달려갈 길을 달려가는, 끝까지 달려가는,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끝까지 달려가는 모든 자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이 말씀이 우리 모두의 결론이, 인생 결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의 인생 결론, 이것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만에 하나 이것이 우리 모두의 인생 결론이 되지 않는다면 그는 매우 안타깝고 불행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니, 크리스찬 인생의 모든 결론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가 되어야지. 내가 선한 싸움도 싸우지 못했고 달려갈 길도 다 빗나갔고 달려가지도 않았고 믿음도 흐지부지 지키지도 못했노라 그러면 그 굉장히 불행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요것만 하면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면은 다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래서 우리의 달려갈 길은 오직 한 길로 딱 눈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 7절 말씀이 우리 생의 가치를 완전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김준홍 목사님이라고 유명한 그 목사님이셨잖아요. 저 청계천 빈민가에서 목회하면서 이 넝마주의 부대 이끌고 다니면서 활빈교회를 개척하신 분 간증을 제가 옛날에 참 많이 들었어요. 이런 내용이 생각이 납니다. 이분이 전도사 때 도대체 세상이 뭔가를 알고 싶어서 이 고물 장사를 했습니다. 고물 장수. 그래서 리아카 하나 딱 해서 온갖 고물 다 뭐 여기서 이렇게 사고 어디다가 좀 돈 붙여서 팔고, 그래서 고물 리아카를 끌면서 저기 서울역, 서서울역 뒤에 가면 만리동 고개 있잖아요. 만리동 고개를 이제 아주 힘들게 리아카를 끌면서 보험을 사요, <laughs> 이제 채권 삽니다, 뭐 이렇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쭉 가고 있었는데 언덕길을 땀을 여름에 그냥 뻘뻘 흘리면서 리아카를 끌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아이스케키 장사 옛날에 이렇게 통 들고 다니면서 딱 깔고 앉아서 문 탁 열면 그 밑에 아이스케키 들어가지고 이렇게 팔고 하는 아이스케키 장사가 거기 만리동 고개에 앉아있더래요. 그래서 아, 여보 여보, 뭘 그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서 시원하게 아이스케키 하나 먹고 가시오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 그럽시다. 그래서 리아카를 딱 해놓고 옆에 앉아가지고 밀짚 모자로 바람을 이렇게 부채질하면서 아이스케키를 먹고 있었는데, 그 아이스케키 장사가 그 김준호 목사의 리아카에 들어있던 독일어 책을 이렇게 바라다 보더니, 어?
Was ist die Metaphysik? 형이상학이란 무엇인가? <laughs> 하이데거의 책을 제목을 읽더래요. 거기 독일어 제목을 읽으면서 아이, 뭐 당신 보아하니 이 책을 읽으려고 갖고 다니는 건 아닌 것 같고 누가 그냥 고물로 판 것 같은데 나한테 주시오. 내가 아이스케이크 5개 더 드릴게. <laughs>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김준호 목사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니 아이스케이크 장사 당신이 어떻게 이 책을 알아본단 말이요? <laughs> 그래서 이거 그냥 고물장수 같지 않고 이거 그냥 아이스케이크 장사 같지 않고 인사합시다. 그래서 인사해보니까 나는 저 계명대에서 철학을 전공하고 지금 신학을 전공했는데 뭐 좀 공부 좀 하기 위해서 이 고물장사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무릎을 딱 치면서 아, 그러시오. 나는 서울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하고 나도 세상이 어떤 것인가를 체험하기 위해서 아이스케이크통을 들고 나왔어. 그러더래요. <laughs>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의기투합해가지고 갑시다. 그래서 포장마차로 가서 아이스케이크 통이고 미약하고 내려놓고선 밤늦도록 막걸리를 마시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대요. 그런데 그 양반이 그런 말을 하더래요. 잔뜩 술이 취해서. 아, 김형, 난 말이요. 누군가가 나에게 내 인생의 모양은 형식은 이래야 한다. 방향은 저쪽으로 가야 된다. 이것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분이 있다면 나는 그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어. 여러분, 누굽니까? 이 사람이 지금 찾고 있는 것. 우리는 이미 다 영접을 받아서 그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나는 그것만 확인하면 난 지금이라도 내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어. 김형. 그러더래요. 아, 그러시오. 나는 예수를 위해서 그렇게 살라고 지금 각오를 했어. 술 잔뜩 마시고 이제 다음에 또 봅시다 하고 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진호 목사는 이제 개척을 하고 세월이 한참 지나서 목회를 했잖아요. 나중에 만났답니다. 나중에 만났더니 뭘 하고 있느냐? 그 친구는 전자 대리점을 하고 있더래요. 전자 대리점 사장이 되어서 대리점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물어봤답니다. 아직도 그 길을 찾지 못했어? 그랬더니 김형, 나는 아직도 찾지 못한 것 같소. 그러더래요.
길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이 그렇게 중요한데 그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인데 그것을 그때까지도 찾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길을 찾지 못했으니 어떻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라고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길 자체를 찾지 못했는데. 그래서 성경은 보통 사람들을 말씀을 통해서 위대하게 바꾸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달려갈 한 길을 찾은 사람, 그리고 그 길을 달려간 사람이 있고, 달려갈 길을 찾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했으니 달려가지도 못하고 마감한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늘과 이 땅의 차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길을 어떻게 달려가야 할지, 우리의 길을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야 할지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그리고 저의 인생의 결론이 역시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라. 그렇게 고백하고 인생의 방점을 찍는 모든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